어떤 규칙을 학생들한테 이제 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게 쉬워야 돼. 해놓고 하나는 이제 병점이 그 요 옆에 병점 역이 있지만 이 스테이션을 중심으로 해서 이 트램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핵심 교통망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스테이션을 좀 살려봤고요. 하나는 이제 스트리트, 그래서 병점의 역사와 문화, 그래서 병점의 어떤 역사 문화가 이 지금 오늘 참석하신 이제 주민분들 많이 오셨는데 이 거주민과 지역을 연결하는 어떤 떡점 거리, 이것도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거를 한번 통일을 했습니다. 저번에 그 시안점 맞점으로, 병점 접점으로, 병점 거점으로, 그래서 뭔가 그 점이라는 게 굉장히 포인트가 되면서 어떤 목적도 되면서.
통해서 행사나 축제 등에 앞장서서 참여하는 발랄한 활동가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참새 따라 내려온 병점에서 떡을 맛본 후 좀 더 마음을 빼앗겨 버렸다는 그런 스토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지뱀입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난 작은 서브 마스코트로 말수는 적지만 똑부러지고 야무진 성격을 가진 친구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휴대성이 간편하면서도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다양한 행사나 티셔츠에 적용도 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실생활에 휴대폰 케이스인데요. 각자의 개성을 드러낼 수 많은 베리에이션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아크릴 키링도 있고 포스터. 네.